이거 무조건 엑스칼리버야. 바로 간다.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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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중앙 무조건 돌격이야. 사과 나이스. 바로 뜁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와! <laughs> 우리 팀 뭐야? 우리 팀 가서 다 먹어! 나도 이거 하나 먹고. 예, 먹었어. 다 우리 거야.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지금, 어? 아, 우리 팀 왜 죽었어? 아니, 아, 우리 팀 먹고 죽은 거야? 나 주지. 아, 일단 싸우지. 엑스칼리버 효과 벌써 사라졌는데 우리? 그냥 일반판 됐어 지금. 그리고 이 사막맵은 에메랄드가 너무 잘 뜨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하죠. 에메랄드가 너무 잘 떠요. 너무 잘 떠요. 너무 잘 떠요. 아, 와, 와, 엄청 빨리 올라가. 내가 쏘는 속도보다 더 빨리 올라가. 헛! 아니, 이 녀석 잘 피하는데? <laughs> 잘 피하는데 저 녀석? 무빙이 엄청나. 나이스 다이아몬드. 어? 여기 뜬다. 내가 우리 팀 줄게 그냥. 너 가져라.
오케이, thank you.
어? 어? 잘 가. <laughs> 어? 분홍팀 저기 닭, 닭 한 마리 있어. 닭 한 마리. 닭 키우고 있는데? 이럴 때 개꿀잼. 이제 닭 바로 잡아버리면 되지. 위스퍼? 내가 잡는다. 위스퍼 잡아버린다. 어! 위스퍼가, 와! 야, 위스퍼 저기 숨어있어. 어? 맞는다. 어? 맞는다. <laughs> 오호! 위스퍼 컷! 아! 맛있고. 자, 인챈트. 그리고 바로 칼 업글. 그리고 에메랄드 많으니까, 아! 하나만 더 있어야 되는데. 석궁 살려야 했는데. 까비. 그럼 석궁 대신 텔레폴 다 사. 핵 받는데 어떡하냐고요? 핵 이제 그냥 신고하세요 일단은. 그러면 굳이 태풍님이 아니어도 다른 운영자가 이제 처리해줄 거예요. 안녕? 어, 트리톤이다. 트리톤님 어디 가요? 트리톤님 저한테 닭 뿌리면 뭐 어쩔 건데요? 뭘 할 수 있죠? 뭘 할 수 있죠 트리톤님? 어? 트리톤 컷? 어? 안 죽었어 트리톤.
오호호호. 톡! <laughs> 피채울 틈 안 주지. 나이스 컷! 오호호. 오호호. 오호호호호호호. 컷! 자원 주세요. 응? 어, 줬다. 아니, 우리 팀 다 죽었는데? 어디 갔어, 우리 팀? 광속 탈락했어, 다. 이러면 저 혼자죠. 이럴 때 또 가장 필요한 인챈트, 우리의 포레스트. 포레스트 뽑자. 이거 가서. 오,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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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라이프 스틸까지 나왔어. 이러면 스-, 스폰 킬 가능하지 않을까? 침대까지는 못 부셔도 스폰 킬은 무조건 되지. 키트 추천해줘요? 키트 이제 유지 사요, 유지. 유지 아니면 한나 사세요. 걔네가 최고야. 맛있다. 어? 칼 이거 줬다. 빌런 거. 아, 이제 시청자는 아니어도 그거구나. 안녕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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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라이프 스틸인데요? <laughs> 자, 싸우면 안 되죠. 아프지. 일로 오세요. 이거는 여기 가서, 어어, 안녕하세요? 위스퍼님, 일단 죽으세요. 아직도 가족 가보셔, 위스퍼? 아, spawn kill on! <laughs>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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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! Spawn kill on! 우후! 컷! 다이아몬드 가져가고. 아파요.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 아야. 어허허.
컷! 에메랄드 갑옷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? 지금까지 나 아직 이거 알터 업글 안 했던 거야. 알터 업글 안 하고도 이 정도의 화력이 나온다? 끝났다. 그럼 저는 주황팀을 노려볼게요. 안녕 친구. 톡. <laughs> 얘는 원거리 공격 가능하죠. 톡톡톡. 끝! 주황기지를 터트려볼까요? 안녕? 어, 싸우시게요? 어, 싸우시게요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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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나 죽어, 나 죽어. 깜짝이야. 어이, 놀랬네. 다굴은 멈춰! 어? 롤롤롤롤, 롤롤롤롤. 지금 나를 잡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다. 자, 이제 없죠, 기회? 기회 사라짐. <laughs> 자, 저를 잡을 수 있는 기회 사라졌습니다, 이제. 나를 잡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였는데 내가 너무 도망, 내가 너무 잘 도망다녀서 이제 없어요. 랄라랄라라. 와, 티엔티 네 개나 있어? 빵. 안녕? 지금은 주황을 건드릴 때가 아니야. 이 분홍을 잡아야 돼. 아프죠? 너무 아프죠? 너 죽어. 너 그러다가 너 자꾸 나한테 싸움 걸다가 죽어요. 오! 아파용. 갓! <laughs> 아파용. 안녕하세요. 어? 와, 좋은 거 쓴다. 좋은 거. 나 가질래요. 나 건틀렛 가질래요. 아니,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템이잖아, 건틀렛. 하! 이걸로 때려줄까? 내가 이걸로 싸워줄게. 봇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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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수록 공격 속도가 빨라지지. 어! 어, 나 깜짝이야. 지는 줄. <laughs> 아, 깜짝 놀랐네. 어, 나 생각보다 세구나. <laughs> 와, 오십구 킬 했어. 자, 지지.